첫 번째는 혼인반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돌아와서 1월 15일,

그리고 주님께서 갑자기 저를 지구 위로 들어 올리셨습니다. 저를 지구 위로 데려 올려, 올라가셨고, 음성으로 말씀하시길. 저에게 왼쪽 아래를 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왼쪽 아래를 보았을 때, 저는 지구를 보았습니다. 제가 그 지구에서 일어난 일을 보았을 때, 바로 즉시 지구에서 교회가 땅에서 들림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땅을 떠났고. Let me tell you, it is the glory of Jesus. 말씀드립니다. 영화로운 예수님께서 지구를 치시고, 그들을 영롭게변모시키시고그고 그들을 직접 건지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왔을 때, 그들이 저와 같은 위치에 올라왔을 때, 주님께서 이들의 모습을 마푸토에 가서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들이 입은 옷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입은 의복은 빛나고 깨끗한 흰색의 세마포시였습니다. 그들은 매우 빛나고 깨끗하며 영화로운 흰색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그들 모두가 입고 있었습니다. e v 을 받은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s <목소리가> s uno had a white g l o 그들 모두가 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흰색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머리에 터번이 있었고 등 허리까지 천이 내려왔습니다. 그 옷은 그들의 옷의 소매와 몸통이 천이 서로 이루어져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팔을 벌리면 마치 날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날개가 아닙니다. 저는 지금 영생의 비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그들이 제 앞을 가로질렀고, 그리고 그들이 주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매우 큰 구름이 여호와께서 제가 불러 내린 구름입니다. 이 구름입니다. 제가 주님께 집회 중에 방문해 주길 간구했습니다. 1년 반전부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열방에게 하나님의 구름이 내려올 것을 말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 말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은... 그, 주님께서 구름으로 실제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2개월 전에 제가 예언했습니다. 을 또한 2주 전에 제가 예언했습니다. 그 때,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주님께서 마을에 방문하신 것을 볼 것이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텐트 위에 방문하셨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주님께서 오직 우리 텐트 주변에만 비를 내리셨습니다. 저는 실제로 예언했습니다. 마치 샤워기 헤드가 내리는 것처럼 비가 내릴 것이라 했습니다. 오직 우리 텐트 주변에만 내렸습니다. 여호와 엘로힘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가 그분의 방문을 요청드렸고 실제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는 이 세대에게 아니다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Adora somente tu Deus. Adora somente Deus. Este tu Deus. Este Deus, v o s s o Deus. This generation that has Hindu temples, Muslim mosques, whatever, idolatry. 이 세대는 힌두교 사원이나 무슬림 사원 등 우상을 숭배하는 세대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또한번 보았습니다. 영화로운 흰 옷이. 그리고 그들의 영화로운 몸이. 그래서 그들의 영화로운 발을 한 계단씩 밟으면서 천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그들의 영광이 무릎을 가리고, 또한 허리를 가리고, 그리고 머리만 남은 상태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한 그들이 완전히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의 나라에 왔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이것을 보이셨고 저를 마푸토에 보내셨습니다. <목소리> 여러분 은 이제 주님께서 어떤 말씀 하시는지 알수 있습니다. 이 환상에서 많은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시길 우리가 이제 볼수 있다 하십니다. 마푸에 달려가서 그들에게 전하라. 푸토에 달려가서 그들에게 전하라. 너희는 교회가 이 땅을 탈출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마푸토에 달려가라 그들에게 교회의 탈출을 보았다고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달려가서 나라가 이 땅을 탈출하는 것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